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롯데마트 할인 상품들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26일 목요일부터 25년 1월 1일 수요일까지 한 주간 진행하는 행사 상품들이고요. 25년 푸른 뱀의 해맞이 한상차림 상품으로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우국거리 불고기 1등급 토요일부터 화요일까지 L포인트 40% 할인에 롯데, 신한, NH농협, 삼성카드 사용하시면 10% 추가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호주 청정우 육전용 모듬 국거리 기획팩으로 9,900원, 11,900원에 준비되어 있고요. 청정와규 자이언트 육전용은 L포인트 40% 할인, 국물용 한우 사골 잡뼈 L포인트 50% 할인입니다. 25년 1월 1일 신년 수요일 단 하루는 신년맞이 한우 등심 1등급으로 100g에 L포인트 40% 할인, 그리고 롯데신한 NH농협 삼성카드 15% 추가 할인이 주어지고요. 항공직송 파타고니아 생연어 필레 세트는 L포인트 할인으로 800g 44,900원, 오리쌀 떡국떡은 일요일부터 수요일까지 600원부터 1,190원까지 100g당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딸기 전품목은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3,000원씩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온가족 자이언트 폭립 한 팩당 L포인트 20% 할인으로 27,992원이고요. 동원 양반 한식 김가루 4,980원 1+1, 봉지 매생이는 120g에 2,990원, 팽이버섯은 한 봉에 360g으로 1,390원, 2개 이상 하시면 개당 890원 되겠고요. 동원 양반 참기름, 참숯구이김, 곱창돌김 각각 12,980원에 1+1입니다. 롯데칠성 탄산음료 4종 5,480원씩 1+1 되겠고요. 롯데마트 고앱 특가입니다. 온가족 모듬 도시락이 한 팩에 13,592원이고요. 동원 훈제연어 슬라이스는 700g에 21,900원입니다. 더 핫 제품으로 매주 꼭 필요한 상품 특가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번 주는 남해안 생굴 100g당 3,000원, 해당 카드로 결제하시면 2,250원 되겠고요. 우동 2인분짜리 14종, 해당 카드로 결제 시 50% 할인, 목요일부터 수요일까지 한 주간 행사 진행하고요. 명장 불난로 핫팩 4종, 하루워머 2종, 역시 해당 카드로 결제하시면 2개 이상 55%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달의 핫피비 요리하다 제품 바삭쫀득 꿔바로우는 6,990원이고요. 왕교자 만두는 6,990원, 910g 용량이고요. 오늘 좋은은 떡국떡 1kg에 2,990원, 오리쌀 떡국떡은 700g에 3,990원, 군고구마 팝콘, 그리고 크리스피롤 미니 군고구마, 웨하스 미니 군고구마 새롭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각각 2,590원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 공구하틀 제품은 고래사 꼬치어묵 12개 6,940원, 고래사 5가지 야채 듬뿍 사각 어묵은 450g에 4,330원, 케라시스 단백질 크림 염색약은 8,900원씩인데요. 내추럴 브라운과 내추럴 블랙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공구아뜰 어깨 뿔방지 옷걸이 블랙 9,900원 10개 되겠습니다. 캐나다산 프라임 척아이롤 L포인트 40% 할인, 찜갈비 역시 40% 할인이고요. 캐나다산 삼겹살과 목심은 L포인트 30% 할인합니다. 국내산 냉장 돼지고기 삼겹살과 목심 100g당 2,590원, 수원식 수제양념 돼지왕갈비 800g에 14,388원이고요. 하림 참프레 닭다리살은 100g당 1,290원, ASC 냉동새우살 4종은 400g에 11,340원, 방어회 400g 내외 34,800원, 생물 쭈꾸미와 생물 절단 낙지는 100g당 1,990원, 꽃보다 오징어 슬라이스 160g 15,990원, 코주부 징기스칸 육포 순한맛 매운맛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7,450원이고요. 밤고구마는 한 박스 1.5kg 5,990원입니다. 봄동 1,990원 한 봉당 가격이고요. 해나루쌀 10kg 32,900원, 제주 GAP 감귤 한 박스 3kg 13,990원, 스위트 마운틴 바나나 송이당 2,990원, 비파괴 당도 선별 샤인머스켓은 2개 이상 구매하시면 개당 6,990원, 칠레산 블루베리 310g 한 팩에 8,990원입니다. 온가족 모둠초밥 30개 19,990원, 유린기 파티팩은 15,990원, 크런치 콘소메 치킨은 11,193원, 특대 통족발 19,800원, 딸기 베이커리 5종 모음전 하는데요. 한 팩당 2,700원부터 4,500원대 준비되어 있습니다. 1+1 할인 상품은요. 동원 바른어묵 전골용 4,480원, 삼립 포차우동 2인분 5,980원씩, 마니커 치킨 3종 9,980원, 8,980원 되겠고요. 대상 호밍스 고기곰탕 700g입니다. 12,000원, 오뚜기 혼합국밥 3종 210g짜리 3개로 5,480원씩, 청정원 맛선생 참치액 12,980원, 꽃게 참치액 13,480원, 해찬들 고추장 3종 1kg씩 19,800원, 동원 양반 진국 사골곰탕 500g 1,980원, 수라 한우 사골곰탕 2,980원, 서울우유 지방줄인 고칼슘 치즈, 서울우유 고단백 치즈 각각 8,980원씩, 베지밀 인기두유 6종은 20,000원씩 되겠습니다. 남양 불가리스 제로 플레인웨 2종 80g짜리 4개에 3,780원씩이고요. 미닛메이드 알로에 3종 3,630원부터, 구디 아몬드 쿠키, 국화 누가 크래커, 국화 솔티커피 누가 크래커 각각 9,980원, 녹차원 꿀 유자차 레몬 생강차회 4종 1kg 용량으로 9,900원씩, 다막 스퀘어 초콜릿 3,500원씩으로 1+1 이번 주 행사 상품이고요.
2개 이상 구매 시 더 싸게 제품입니다. 풀무원 떡국 칼국수 4종 2개 이상 구매 시 5,000원 개당 가격이고요. 동원 리얼 크랩스 랍스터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2,990원. CJ 고메소바바 치킨 5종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7,980원. 청정원 호밍스 밀키트 6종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8,550원부터 로우슈거 허니머스타드 양념치킨 돈가스 소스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2,944원부터 준비되어 있습니다. 농심 보노스프 7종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2,490원이고요. 풀무원 다논 그릭 요거트 3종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5,584원 8개씩 구성되어 있고요. 카프리선 6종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4,950원, 200ml 10개 한 박스 가격입니다. 농심 새우깡 외 스낵 6종 5개 이상 구매하시면 개당 1,000원이고요. 롯데 칙촉 외 비스켓 파이 8종 3개 이상 구매 시 개당 3,300원, 삼립호빵 4개짜리 8개짜리 9종 해당 카드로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3,766원부터 30% 할인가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하인즈 함박스테이크 2종은 각각 6,980원이고요. CJ 쿠킷 비비고 밀키트 3종 10,980원부터 종류는 곱창 순대전골, 곱창 전골, 불쭈꾸미 볶음이 되겠습니다. CJ 비비고 왕교자 350g짜리 3개 9,980원, 갈비 왕교자는 420g짜리 2개 9,480원이고요. 풀무원 얄피 꽉 찬 만두 3종 각각 8,980원입니다. CJ 풀무원 7갑 떡국떡 4종 4,480원부터고요. 롯데 의성마늘, 빅그릴 비엔나, 순한 비엔나와 프랑크 각각 6,980원, CJ 606 소시지는 6,980원, 260g짜리 2개입니다. 샘표 진간장 골드 1.7리터 7,580원 새롭게 선보이고요. 하림 더미식 오징어 라면은 4개에 7,040원 역시 신상품입니다. 서울 후레쉬 우유 2.3리터 6,980원, 남양 마시는 불가리스 기획 150ml 8개로 8,980원, 코카콜라, 코카콜라 제로는 1.8리터 용량 2,740원씩이고요. 델몬트 마음 담은 기쁨드림 전체 12병, 해태 음양오행 선물 세트 10병 구성으로 6,990원, 7,400원 되겠습니다. 스키피 땅콩잼 2종 7,480원씩이고요. 크리스피 허니 눈꽃 쌀과자 8,330원, 맥심 카누 미니마일드 다크로스트 190개씩 34,850원, GRN 푸드올로지의 다이어트 상품군 11,900원부터고요. 경남제약 레모나산 70호 19,800원으로 1+1입니다. 리엔 보윤 샴푸 컨디셔너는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7,950원이고요. 닥터루티어 맥주 효모 샴푸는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6,930원, 메디안 그래핀 칫솔 4개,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7,450원, 아우라 리필 제품 3종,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7,950원 되겠습니다.
해피바스 오리지널 컬렉션 비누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5,950원 4개씩 들어있고요. 트리오 주방세제 리필 제품 2.3리터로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4,360원. 홈스타 20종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2,950원부터고요. 클리넥스 울트라 클린 카카오 프렌즈 3겹 화장지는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17,900원. 잘 풀리는 집 비데 물티슈 60매 그리고 네이즈 물티슈 그랑 120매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1,500원입니다. 원더바디 바디워시 피오니로즈 9,980원에 1+1이고요. 미장센 펄샤이닝 리페어 샴푸 트리트먼트는 각각 6,900원. 메디힐 하이드라 수딩 바이탈 퍼밍 마스크팩 10,900원씩. 글라드벨 브라이트닝 비타민C 세럼 기획상품으로 롯데마트 단독 50ml짜리 2병 22,900원 되겠습니다. 잘 풀리는 집 대용량 키친타월은 8,900원이고요. 엑스퍼펙트 고농축 피존 리필 6종 각각 9,900원씩 1+1 되겠고요. 피존은 행사 상품 25,000원 이상 구매하시면 5,000원 상품권 드립니다. 퍼실, 버넬, 프릴, 그린 8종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3,950원부터고요. henkel 그린 해당 상품은 25,000원 이상 구매하시면 5,000원 상품권 드리고요. 좋은 느낌 화이트 입는 생리대 10종 6,700원부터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고 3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5,000원 상품권 드립니다. 하기스 기저귀 1월 8일 수요일까지 행사 진행하는데요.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18,900원부터고요. 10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10,000원 상품권 드립니다. 도르코 슬릭 엣지 면도기 날 3종 9,540원부터고요. 해당 상품 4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5,000원 상품권 드립니다. 쿡셀 프라이팬 냄비 31,120원부터고요. 행사 상품 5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10,000원 상품권 드리고요. 행사는 1월 30일 목요일까지 진행합니다. 코렐 더블링 그린 티웨 세 패턴 5,530원부터 30% 할인하고요. 코렐 행사 상품은 45,000원 이상 구매하시면 롯데 상품권 증정. 행사는 1월 15일까지 진행됩니다. 테팔 스타트 이지 에브리데이 쿡 프라이팬 타티늄 블라썸 냄비 40% 할인, 오늘 좋은 세라믹 프라이팬 냄비는 20% 할인해서 27,220원부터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해피콜 구름의 뉴구름의 프라이팬 50% 할인하고요. 셰프웨어 클리어 플러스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2,450원부터 크린랩 이중 지퍼백 1+1 기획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 레이놀즈 지퍼백, 커팅랩, 쿠킹 오일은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1,850원부터 더 좋은 부탄 4개 4,990원 1월 8일 수요일까지 행사 진행하고요. 룸바이홈 럭셔리 호텔 세면 타월은 4개에 18,130원입니다. 오늘 좋은 데일리 정전기 청소포는 30% 할인, 크린랩 극세사 패드, 극세사 막대걸레 30% 할인, 룸바이홈 순면 체랍 침구 30% 할인, 룸바이홈 컬러팝 리빙박스, 휠 리빙박스 30% 할인, 자동차 용품 모음전 20% 할인 행사 진행합니다. 겨울 보온용품 최대 50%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가습기, 난로 히터, 보풀 제거기 20% 할인해서 18,320원부터고요. 오늘 좋은 겨울 침구와 소품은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3,950원부터, 아동 방한용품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8,400원부터, 하우홈 보온 단열 시트 9종 2개 이상 구매 시 990원부터 50% 할인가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오늘 좋은 히트, 긴팔, 상의, 하의 각각 9,900원입니다. 그리고 오늘 좋은 수면 밍크스판 홈웨어 바지 원피스 세트로 최대 7,000원 할인하고요. 히트 방한 양말은 3매에 6,900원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번 주 준비된 롯데마트 할인 상품들 살펴봤고요. 한 주간도 알뜰 장보기 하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